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시라.
브루투스, 너마저 나를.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배반과 배신이 이야기될 때마다 인용되는 이 짧은 문장은요, 로마 공화정 시대 위대한 지도자였던 줄리어스 시저가 한 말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 말인데요. 로마의 왕을 가리키는 명칭인 시저, 케사르이라는 말이 이 줄리어스 시저라는 이름에서 나왔던 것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줄리어스 시저는 정말 로마 전체 역사를 통해서 가장 위대한 지도자 중에 하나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그래서 나중에 죽은 다음에 신으로 추앙받기까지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의 인생도 늘 잘한 것만, 좋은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니고 마지막 순간은 참 불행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이 사람이 잘 정치를 하다가 종신 독재관, 혼자서 다스리는 그런 지도자의 자리에 앉아요. 그런 다음에 이 사람에 대한 이제 소문이 돌기 시작했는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자기가 왕이 되려고 한다라고 이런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원로원 사람들이 저지를 하기 위해서 이 시저를 암살하기로 모의를 하게 되었고, 하루는 이 시저가 원로원의 회의에 참석을 하려고 폼페이우스 대극장의 복도를 지날 때 한 무리의 원로원들이 그들을 납치해서 방으로 끌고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서 이제 시저는 원로들의 칼에 목숨을 잃게 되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 누가 있었냐면 바로 시저가 제일 총애하고 거의 아들처럼 여기고 있었던 브루투스라는 인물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시저는 그를 바라보면서 칼을 맞고서 브루투스 너마저 나를 이라고 이렇게 절규하고 탄식하면서 죽어갑니다. 굉장히 마음에 참 와닿는 이런 장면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사실 이 말은요, 시저가 실제로 했던 말이 아니랍니다. 나중에 영국의 극작가인 세익스피어가 줄리어스 시저라는 자신의 작품 속에다가 시저의 대사로 써넣었던 것인데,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와전이 되어서 이 말이 시저가 죽어가면서 한 말로 그렇게 믿어지게 되었고 결국은 배반을 상징하는 말처럼 그렇게 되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이야기가 어쨌든지 간에 이 브루투스가 시저를 배반한 것은 정말 서글프고 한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원래 배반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요. 정말로 그러면 안 되는 사람들, 절대로 그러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이 꼭 배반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배반이라는 것은 그만큼 더 잔인한 일이 되어지고 더 악한 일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제자들과 식사를 하시다가 그들의 발을 씻겨주신 다음 예수님께서는 다시 식탁으로 되돌아오셨어요. 그리고는 그렇게 하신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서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내가 이렇게 한 이치를 알고 너희도 그대로 행하게 되면 너희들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또 덧붙이셨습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 줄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는 아니지만요, 가룟 유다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하셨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그 말씀이라도 알아듣고서 제발 좀 마음을 고쳐 먹어라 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그 안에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일은 사실 가룟 유다를 위한 일이었던 동시에 다른 제자들을 위한 것이기도 했어요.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이제쯤 되니까 제자들이 어떻게 생각하죠? 아, 저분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맞다라는 확신을 막 가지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고 팔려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제자들은 굉장히 혼란스러워질 겁니다. 이제 막 싹트기 시작한 그 작은 믿음 다 사라져버릴지도 모르지요. 자기 제자의 손에 팔려서 무기력하게 아무것도 대책을 세우지 못한 채로 죽어가는 메시아라니, 제자들 입장에서는 그런 메시아 상상해 본 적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자들이 미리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들었다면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손에 팔려 돌아가시는 일이 주는 충격은 훨씬 더 약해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나아가서 예수님의 죽음 자체가 주는 그 슬픔과 충격만 잘 견뎌낼 수 있다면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아, 저분이 정말 기다리던 메시아가 맞구나 하는 확신에 더 쉽게 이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셨죠. 그래서 제자들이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맞닥뜨리는 충격을 받지 않기 위해서, 하시지 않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은 그 말을 하심으로써 제자들을 준비시켜 놓고 계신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이 이런 말들로서 제자들을 미리 준비시켜 놓지 않으셨다면 제자들은 굉장히 심각하게 믿음에 손상을 입었을 것이고 아마 그렇게 믿음에 떠내려갔다가 제자리로 돌아오는 일을 굉장히 어려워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미 이런 말씀들 다 해놓으셨기 때문에 비록 그 일이 참 많은 충격과 슬픔을 제자들에게 준 것 사실이지만 훨씬 더 수월하게 믿음을 되찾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돌아올 수 있었겠죠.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까요? 왜 우리는 당장 관심이 가는 말씀, 나의 귀에 쏙쏙 들어오는 은혜의 말씀, 이런 말씀들뿐만이 아니라 별로 관심이 없는 말씀, 당장에 쓸모없어 보이는 그런 말씀들에도 귀를 기울여야 하고 그 말씀을 미리 마음에 새겨 놓아야 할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들을 통해서 성도인 우리들을 준비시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평안할 때 우리는요, 우리 믿음의 진짜 모습을 모릅니다. 나 꽤 괜찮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 라고만 생각을 하지요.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닐 때가 대부분입니다. 내 마음을 헤집어 놓을 만한 사람을 만나게 되어지고 내 믿음을 휘청거리게 만드는 그런 일을 만나게 되면 그제서야 내 믿음의 모습이 어떤지를 제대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것은요, 내 믿음의 진짜 모습이 어떤지를 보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에서도 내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내는 것이고, 그렇게 믿음이 세파에 떠내려가서 저만치 멀리 떠내려갔다고 하더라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일이 정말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럴 때 꼭 필요한 것 한 가지가 있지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미리 들어놓고 마음에 새겨 넣어두었던 그 말씀이 있으면 그 말씀이 방패가 되어서 내 믿음을 지켜주고요. 그리고 시험과 시련의 파도에 떠내려간 우리의 믿음이 되돌아갈 우리 영혼의 항구가 되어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생각처럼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거듭난 사람들에게는요, 말씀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마음을 주시고 그들의 귀에 계속해서 주의 말씀 들려주시고 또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만 해도 그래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배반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당장 우리에게 필요한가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지금 당장 우리가 주님 배반할 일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은 우리도 늘 가룟 유다처럼 될 수 있는 유혹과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그럴 때를 대비해 놓지 않으면 우리도 언제든지 믿음에 파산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말씀은 하셨지만 예수님은 정말 정말 고통스러워하셨어요. 십자가를 생각할 때만큼이나 마음이 너무너무 괴로우셨죠.
가룟 유다가 여전히 예수님을 팔아넘기려는 마음을 포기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번에는 좀 더 직접적으로 말씀하실 수밖에 없으셨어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리라. 여러분, 사실 이런 말씀들 앞에는요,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머리가 붙으면 안 되죠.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을 파는 것 같은 일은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 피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결국에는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아넘길 테니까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슬프고 아픈 말씀 앞에 진실로 진실로 라는 말머리를 붙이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미 정해진 일이고요, 바꿀 수 없는 일이라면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죠. 어차피 결과가 똑같다면 그거 언급하는 것 서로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그런 쓸데없는 일을 하신 것일까요? 왜 제자들 중 하나가, 아니 가룟 유다가 나를 팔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또 들려주셔야만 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를 진짜 사랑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사랑하면요, 포기가 안 돼요. 정말로 사랑하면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말려도 안 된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요, 그 사람 말려보고 또 말려봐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 말도 들려줘보고 별 수단을 다 강구하지요. 여러분, 바로 그것이 사랑이고 누군가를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이 짊어져야 하는 그 사랑의 고통이기도 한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아픈 마음으로 진실로 진실로 라고 말씀하셨지만 철없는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심정을 전혀 헤아리질 못합니다. 서로 나는 아닌데 그러면 누구지? 라는 표정을 짓고 서로의 얼굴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근데 베드로가 이렇게 보니까 예수님 바로 옆자리에 누가 있지요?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가 앉아 있습니다. 이게 누군지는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요한이라고들 추측은 하지만 그게 요한인지도 정확하진 않습니다. 아무튼 그 제자가 예수님 옆에 있었고, 그래서 베드로는 눈짓으로 고갯짓으로 그렇게 얘기하죠. 야, 네가 좀 물어봐. 이렇게 얘기하고요. 이 사랑하는 제자는 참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하셨지만 또 철이 없어요. 예수님의 마음 헤아리지 못하고 진짜 그게 누구인지 묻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대답을 해주십니다. 이것도 나중에 그 일을 다 알게 된 이후에 제자들이 얻을 유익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신 것이지만, 내가 빵을 이 소스에 찍어서 건네주는 그 사람이 바로 날 팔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는 떡을 소스에 찍어서, 빵을 소스에 찍어서 옆에 있었던 유다에게 전해주십니다. 자, 빵 한 조각을 소스에 찍어서 전해주는 것, 우리가 보기에는 별것 아닌 일이지만요. 그것은 그 당시에는 정말 정말 각별한 행동이었습니다. 우선 함께 식사를 한다는 것부터가 그랬는데요. 유대인들은요, 아무하고나 이제 식사를 하질 않아요. 물론 우리도 그렇습니다만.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과 식사를 한다라는 말의 의미는 내가 너를 받아들인 사람이야. 나는 너를 온전히 수용했어. 너는 나에게 그만큼 의미 있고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떡을 소스에 찍어서 건네는 것은 더욱더 특별한 존경과 우정의 표시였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식사를 나누는 자리에서 소스에 적신 음식을 한 조각 건넨다는 것은 그 음식을 받은 사람이 자신에게 그만큼 특별하고 귀하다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여러분, 그 떡을 소스에 찍어서 사랑하는 제자에게 주지 않으셨어요. 수제자인 베드로에게 주지도 않으셨습니다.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자기를 팔아넘길 가룟 유다에게 주셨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에게 그만큼 각별하고 특별한 사람이었고 예수님은 그게 그렇다는 사실을 그렇게 가룟 유다에게 밝히신 것이죠. 제가 설교 준비를 하다가 이 부분을 가만히 들여다보는데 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우리 주님의 사랑은 불가사의한 것 같아요. 누가 이런 사랑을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가 없죠. 여러분, 우리가 그래도요, 우리 자신을 사랑하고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우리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을 잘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래도 나 자신은 내가 가장 잘 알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물론 다른 사람이 나를 아는 것보다는 내가 나를 더 많이 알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는 우리 자신을 모릅니다. 내 안에 얼마나 악하고 추한 것들이 숨겨져 있는지, 내게 얼마나 이기적이고 탐욕적이고 잔인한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을 미워하고 합리화하며 스스로에게 실망하기 싫어서 자신의 악함을 애써 부인하며 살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세요. 내가 모르는 나의 악함과 추함, 그리고 앞으로 내가 저지르게 될 거짓되고 아름답지 못한 일들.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세요. 내가 유혹과 압박에 못 이겨서 믿음과 양심을 배반할 그 일까지 우리 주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은 그런 우리를, 그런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런 우리들을 당신 옆에 딱 앉혀놓으시고는 아무것도 모르시는 것처럼 떡 한 조각을 소스에 찍어서 우리들에게 건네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귀하게 또 귀하게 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이렇게 속속히 다 알고 계시면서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 가운데 그 사랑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 사랑 안에서 우리 주님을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늘 이 사랑을 알고 더 배워가면서 이 사랑 안에 더 풍성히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룟 유다에게 사랑이 가득 담긴 빵을 건네주셨죠. 그리고 가룟 유다는 그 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 가룟 유다가 그 빵의 의미를 몰랐고 그 빵에 담긴 예수님의 마음을 몰랐을까요? 알았죠? 왜요? 가룟 유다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그 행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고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유다는 빵을 받았지만 뭘 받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마음을 받지 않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너무나도 심각했습니다. 우리가 13장 2절로 돌아가 보면 처음에 식사가 시작되어질 때 가룟 유다는 그저 예수님을 팔아넘기려는 유혹만 받고 있었어요. 마귀가 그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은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27절을 보시면 유다의 상태가 완전히 달라져 있어요. 뭐라고 말합니까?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여러분, 2절부터 27절까지 이야기가 진행되는 동안 유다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이시죠? 그렇습니다. 예수를 팔아넘기려고 라고 유다를 유혹하던 사탄이, 그때는 사탄이 어디 있었죠? 밖에 있었는데 이제 아예 유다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유다의 마음을 돌려보려고 사랑을 쏟아붓고 또 쏟아부으셨지만 유다는 그 사랑을 거절하는 대신에 자신의 마음을 통째로 사단에게 내어주었던 겁니다. 예수님도 그것을 아셨습니다. 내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건넨 마지막 말씀이었는데요. 다른 제자들은 이 말씀 다 못 알아들었어도 유다는 이 말씀의 의미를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것은 이제 난 너 포기했으니까 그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빨리 해. 이런 뜻이 아니었지요. 그것은 고집부리는 자녀의 마음을 되돌리려고 애쓰는 어머니의 마지막 탄식과도 같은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비록 사탄이 이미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 들어가 또아리를 틀고 있는 상태였지만 그래도 아직은 유다는 자기가 하려는 일을 멈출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일을 바꿔낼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유다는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렇게 하는 대신에 그 길로 밖으로 나가버리고 그렇게 밖으로 나갔을 때 유다가 맞이한 것은 캄캄한 밤, 영원의 밤이었습니다. 가룟 유다 이야기는 정말 정말 안타까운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특별히 끝까지 자신을 포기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또 받았던 그에게, 그리고 자기도 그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던 그에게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일까요? 왜 유다는 끝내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던 것일까요? 표면적으로 보면 요한복음 12장에서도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유다가 돈을 많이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돈의 유혹을 이기지 못했고 예수님을 팔려는 자신의 마음을 돌이킬 수가 없었을 것이지요. 하지만 유다가 그런 선택을 했던 더 근본적인 이유는 다른 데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으로 가보면요, 생명의 양식에 대한 예수님의 아주 잘 알려진 말씀이 나오는데요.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제자들까지도 그 말씀 잘 알아듣지 못하고 수군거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 말씀의 의미를 설명해 주신 다음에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곧바로 성경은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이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를 처음부터 알고 계셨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해 주고 있지요. 자, 여러분 이 구절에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제자들과 예수를 팔 어떤 한 사람, 아직은 가룟 유다라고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 사람을 따로 놓고 보고 있지만, 여러분 유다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것은 틀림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는 결국 예수님을 버리고 돈을 택하게 된 것이지요. 사실은 이게 진짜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버리고 돈을 선택했던 이유예요. 예수님께서 언젠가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율법 선생에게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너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라고 대답해 주신 적이 있는데, 여러분 계명이란 율법을 말합니다. 그리고 율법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방법을 전부 다 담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최선을 다해서 너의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신앙이란, 믿음이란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을 뜻하게 되는 거죠. 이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뭐라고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나에게 믿음이 있는가를 살펴보려면 뭘 보면 되죠? 내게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를 살피면 돼요. 그 사랑에 믿음이 있다라는 가장 특별한 확실한 증거가 되기 때문이고 그 사랑 자체가 이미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신앙의 믿음의 가장 간단하고도 중요한 정의입니다. 유다는 돈을 사랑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유다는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의 마음은 이미 돈으로 가득 차 있었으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사랑하셨습니다. 많이 깊이 사랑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셨죠. 그래서 결국에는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길 것을 다 알고 계시면서도 그가 예수님을 떠나서 어둠 속으로 들어가 버릴 때까지 유다를 포기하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는 돈 때문에 예수님을 버렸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유다를 버리실 수가 없으셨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많이, 깊이, 그리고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때로는 왜 사랑하는가? 화가 날 정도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지를 다 알고 계시면서도 우리를 끝까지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시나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그걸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예수 안에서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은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기를 바라고 계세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어떤 교회는요, 정말 대단한 교회였어요. 하는 일도 엄청 많고요. 너무나 이 성경적인 지식이 탁월해서 이단까지 쫓아내는 교회였어요. 근데 이 교회가 예수님으로부터 엄청난 질책을 받습니다. 네가 그 자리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너를 떠나겠다는 소리까지 들어요. 왜 그랬는 줄 아십니까? 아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는 사랑에서 떠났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처음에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랑을 버렸기 때문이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우리에게 정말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고 대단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단지 우리 주님이 진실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반응해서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게 될 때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주님은 그 바보 같은 사랑으로 지금도 저와 여러분 사랑하고 계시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밖으로 나가버린 것, 아예 어둠 속으로 들어가 버린 것, 그것은 그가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받아들인 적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가 예수님을 사랑한 적이 없었기 때문이죠. 가룟 유다의 마음속에는 그 찬란한 예수의 사랑의 빛이 없었기 때문에 그는 결국 어둠을 더 사랑하고 어둠을 택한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없으면 여러분, 그 자리는 반드시 다른 것이 들어와 채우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언제든지 그 다른 것 때문에 크게 또 작게 우리 주님과 우리 믿음을 배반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모든 시대에 예수님을 따르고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 세상 곳곳에서는 예수님 때문에 생명도 아까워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다른 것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영접해드리지 않으며 정말 작고 사소한 것 얻고 지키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믿음 배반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예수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과 다른 것을 바꾸지 않는, 아니 바꿀 수가 없는 그런 믿음에 꼭 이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예수 믿는 귀한 믿음 꼭 지켜내시고 사랑의 빛 안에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를 보시면서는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너희 중에는 나를 팔 자가 하나도 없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